랄랄랄랄랄랄라. 아. 랄랄라. 좀 먹을 것 좀 사서 나가야겠네. 너 돈이 많아서 탈인가? 아, 내려가자. 노노노. 이거 뭐 살까요? 나나나나. 뭐 살까 고민되네. 호텔 아줌마 왜 그래요? 왜 그러냐고요? 아, 글쎄, 오늘 태풍이 온다더니. 오늘 태풍이 온다고요? 에이, 거짓말이요. 이렇게 날씨가 맑은데요. 그래도 빨리 준비를 해야 된다니까. 에이, 거짓말. 저 산책 좀 하고 와야겠다. 아, 야, 가기도 어렵네. 아유, 힘들어. 산책 좀 해야지. 랄라라. 두두두두두두두다. 다이빙. 와, 수영. 아, 랄랄랄랄랄랄라. 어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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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푸. 아, 아, 비가 갑자기 내리고 있어. 아, 아, 진짜 태풍이 왔나봐. 아, 뭐야, 이거 뭐죠? <gasps> 저런 엄청난 것이 진짜. 내 돈도 다 없어졌어. 쓰레기다, 쓰레기라도 뒤져야지. <gasps> 뽑기권 있네? 뽑기 해야지. 제 마침 뽑기도 있으니까 해봐야겠다. 1등 대저택이라고요? 짱인데? 2등 다이아 세트? 아저씨, 이거 2개 드릴게요. 뽑기권 대저택을 위하여. 헛, 2개 좋습니다, 아저씨. 아. 후, 뿅! 잘 받았죠? 이걸 보면 안 되는데. 헛! 얘는 몇 등일까요? 1등! 그런데 전 2개 줬어요.
2등? 원래. 아저씨 감사합니다. 질문서까지 줬네. 랄랄라. 다이아 이거는 그건가? 서비스? 감사합니다, 아저씨. 감사해요. 와, 이건 내 집이야. 랄랄라. 와, 이거 완전 행운인데? 이렇게 좋은 일이 있었다니. 와, 태풍은 참 자주 오는 것 같아. 근데 어떻게 가냐? 나에게 삽 있어. 핫, 핫, 얍. 여기로 가자. 핫. 뿅! 뿅! 오, 집안이 이쁜데? 근데 가야 돼. 헛, 헛. 여기 앞이 집인 것 같은데 안 보이네. 됐다. 됐어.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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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. 퇴. 다이빙! 아. 진짜 나 못하나. 스킨이 바뀌었다. 으흠. 와, 대저택. 아, 맞다! 그러고 보니까 오늘 나의 생일이었다. 오늘 나의 생일이었다니. 이렇게 생일을 운 좋은 날이 있나? 빨리 친구들을 불러야 되는데 나 지금 폰이 없네. 폰도 사야겠다. 폰이 어디 있을까? 폰도 사야겠네. 사려면 여기 집 전화가 있을 거야. 찾아보면 집 전화가 있을 거야. 상점. 와, 여기 짱 좋네. 여긴 욕실인가? 헛. 좋네. 오늘 나의 생일인데 이렇게 맞출 순 없다고! 여기 집 전화가 딱 있네. 여기 TV 옆에. 헛. 헛. 아! 헛. 아, 여기요. 그게 옷집이죠? 제가 오늘 생일 파티를 하는데, 그게 뭐지? 파티 옷 좀 사려고요. 제일 비싼 걸로 배달해주세요. 네, 이쁜 걸로요. 그리고, 네, 끊고, 또 하고. 안녕하세요.
아, 그게 폰집이죠? 그거 엄청나게 유행하는 엄청나게 비싸고 최고로 좋은 데이터 무제한이고 통화도 무제한인 그 폰 하나 주세요. 여기는 대저택이랍니다. 대저택. 알았죠? 자, 여기까지 오세요. 그리고 마지막 오늘은 겨울이라도 워터파크를 가겠어. 여보세요? 거기 워터파크 거기 좀 빌려줄 수 있나요? 아, 그게 친구들을 한 10명, 14명 정도 소환이 아니라, 데리고 올 건데요. 이거 돈을 알아서 다 줄 테니까 오늘 주세요. 네. 와, 이제 폰도 다 시켰다. 자, 이제 기다리면 돼. 고! 왔다! 옷도 왔겠지? 나다. 폰도 왔네. 근데 폰이 왜 이렇게 많아졌지, 나? 원래 이렇게 돈이 많았었나? 여기 돈을 다 줄게요. 워터파크까지 빌려준 거 보너스까지. 뭔 워터파크를 집문서처럼 줬네. 와. 폰도 있고. 여보세요? 아, 친구들아, 딱 모여 있었네. 우리 집에 좀 올래? 우리 집에 대저택이거든. 오늘 내 생일 파티를 할 거야. 응. 오후 11시에 만나다고? 알았어. 그런데 11시 지금 지났어. 그래가지고 3시에 만나겠다고? 안 돼, 너무 늦어. 30분에 만나도록 하자. 네. 아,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되겠네. 워터파크 먼저 가야지. 랄랄랄라. 기다리고 있다. 차 타고 일단 먼저 가야겠다. 으쌰. 헛, 워터파크는 2편까지 찍어야지. 헛, 헛. 대저택. 아, 너무 힘들네. 걸어가기 너무 귀찮아. 워터파크까지는 차 타고 가야겠어. 헛. 아, 그런데 오늘은 조금 쉬었다 가야겠는걸. 에이, 30분이네. 애들 오겠는데. 아, 나만의 혼자만의 시간을 먼저 갖다 야겠다. 자, 2편에 계속 하도록 하죠.